나의 살던 고향은 마라의 고향, 산초의 고향.
난 노래 부를 줄 몰라요. 안녕하세요. 아, 옥사부tv 여경옥입니다. 자,
홍신애입니다. 옥사부tv 홍신애입니다.
오늘 그 홍신애 씨가 맛있는 아, 떡볶이를 만들겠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초대를 안 했는데, 예.
무슨 소리예요?
<laughs> 맞습니다.
지금 한 두 달 동안 나오라 그래요, 지금.
그래서 맛있는 떡볶이, 무슨 떡볶이죠?
마라 떡볶이인데요.
아, 네.
제가 사실 십이월에 모두의 떡볶이라는 요리책을 하나 냈어요.
네.
근데 정말 그냥 제 인생의 떡볶이를 나열한 약간 에세이집 같은 요리책인데, 근데 거기에 마라 떡볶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쵸. 음. 네.
그리고 나서 여셰프님이랑 같이 인스타 라이브를 한번 마라 떡볶이를 정식으로 배워봤고, 그때 제가 아, 여경옥 셰프님의 마라 레시피가 이거구나 하고서는 오늘 그거를 땡겨와서 새롭게 바꾼 마라 떡볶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내가 주인공인데 나보다, 나보다 말을 더 많이 하네. <laughs>
<laughs> 일명 여경옥 홍신애 콜라보레이션 마라 떡볶이!
네. 마라떡볶이 한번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신애 씨가 만들지만, 어, 써는 건 또 나보고 썰으라고 하네요.
자, 뭐
아, 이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오케이.
네, 누르면 돼요. 네. 자, 고기 썰게요.
아우, 좋다 이거. 네, 자, 지금 삼겹살은 그 듀록이에요.
네. 네.
이거 스페인에서 온 듀록 삼겹살인데 이걸 그냥 한, 아, 너무 작아요.
몰라, 나 그런 거.
좀 큼지막하게.
아, 이렇게?
아, 그거보다 좀 더 커도 돼요.
이 정도? 아, 이 정도?
네네네네.
아, 이 정도 크기.
큼지막하게. 어.
네, 어, 큰 걸 좋아하군요.
고기가 너무 짤짤하면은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큼지막하게 썰어서.
아, 그래요? 자, 고기는 뭘 일단 그 홍신애 씨가 초대 셰프니까, 아, 초대 안 한 셰프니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썰었습니다.
음. 아, 좀 확실히 해주세요.
자, 고기를 먼저 볶는군요.
자, 고기를 먼저 볶아요.
네.
지금 사실 다른 파마늘 생강 조금 이따 볶을 건데 굳이 안 들어가도 상관없고 고기를 먼저 볶아요.
파 많은 생각은 안 볶나요? 아, 아, 그럼 넣지 말죠, 뭐. 간단하면 좋으니까. 네.
그리고 마늘만 좀 다져주세요.
아, 마늘 두 개만 할까요?
네. 네.
자, 잘 보세요, 여러분. 그, 막 정신없을 수도 있어요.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네. 막 두 사람이 막 떠들어대면 저는 조용히 해야 되겠네.
<laughs> 자, 저는 지금 고기를 익히고 있고, 이 떡볶이의 가장 큰 포인트는 뭐냐면은 그냥 고기가 익은 다음에 나머지 우루루 넣고 한 방에 완성하는 게 끝이에요.
네. 아, 좋죠.
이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고기를 조금 볶고, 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음.
고기 볶을 때 그냥 뭐 아무 짓도 안 하셔도 돼요. 양념도 간도 안 하셔도 돼요. 삼겹살 그냥 기름 나오도록 꾸준히 볶아주시고, 이 사이에 양념을 만들 거예요.
음. 네.
지금 어떻게 하냐.
음.
양념은 도마 위에 놔도 됩니까?
어, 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양념 만들 때 처음에 고추장.
네. 이거 고추장이죠?
네, 제가 가지고 왔어요.
네.
고추장에다가
오, 가득 하나.
두 숟가락.
네, 가득 두 개입니다.
네. 그리고 설탕 가득 하나, 조금 더.
네.
그리고 굴소스,
천천히 하세요. 긴장하지 마시고.
굴소스 하나,
네, 넣어주세요. 네, 굴소스 한 개 넣습니다.
간장 하나, 두반장 하나, 산초기름 하나, 산초기름 둘
네. 네.
넣어서 섞어요.
어, 네. 이미 다 섞었어요.
네, 자, 그냥 계속 섞어주세요.
다 섞었는데 뭐 또 더 섞으라 그래요.
저 이제 양배추 주세요. 양배추.
아, 네. 고기가 익으면 바로 양배추를 넣고,
양배추. 양배추하고 제가 연근을 좀 썰어왔어요.
그리고 연근도 썰었네요.
네, 연근이 들어가면 왠지 조금 looks like Chinese 같은. 중국말로는 어떻게 하나요? Looks like Chinese.
뭐, 거시기 같다 이렇게 하면 되죠. 예.
아, 망고 공용어네요, 거시기가.
그럼, 예. 이건 어떻게 해요, 마늘은?
아, 마늘 아직 안 나요.
아, 아직 안 나요?
네.
아, 저하고 좀 다르네요. 네.
어, 아니에요. 비슷합니다. 마늘 이 양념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아, 요 양념에다가, 음,
네. 자, 지금 삼겹살 기름을 양배추가 쪼르르 먹으면서 굉장히 뭔가 고소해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조금 익혀요. 중간에 좀 기름이 부족하다 싶으면 산초기름이나 아니면 기름을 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기름을 넣나요? 네. 그렇죠. 저 같으면 벌써 기름 벌써 넣고 했어요. 예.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불이 세네요, 여기가 진짜. 어, 뭐야, 도대체?
<laughs> 약간 당황하고 있는 것 같아.
이거 얼마입니까?
불이 세가지고.
어, 얼마입니까?
제가 불을 약하게 하겠습니다. 예.
아니요, 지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이 상황에서 아직 양념이 들어가지 않았지만 여기에다가 떡을 넣어요.
음. 네. 네. 이 떡은 그, 살짝 얼은 거예요. 예.
뭐 냉동떡 쓰셔도 되고, 사실 이 떡은 그 자연건조 쌀로 만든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떡이에요.
상관없죠, 뭐. 예. 아.
근데 이 떡에다가 이게 떡이 살짝 이렇게 기름을 먹으면 여기에다가 물을 붓습니다.
음. 물은 한 컵 반을 붓네요.
컵 반.
네. 네.
두 컵도 괜찮아요. 떡의 양에 따라서 약간 다르지만.
물의 양은 떡의 양도 상관이 있지만 이게 불 화력의 차이도 있을 거예요. 이제 빨리 쪼니까.
그리고 재료의 양도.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넣었잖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양념을 넣어요.
양념을, 네.
저 양념 맛 좀 한번 볼게요. 근데 제가 만들질 않아가지고 믿을 수가 없네요.
아니, 자기가 넣고 나서 믿을 수가 없대. <laughs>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섞어만 줘서 섞어만.
음. 음, 너무 맛있겠다. 손등 좀 대보세요. 손등 좀 대보세요.
아, 난 그렇게 안 해. 이렇게 해야지.
아유!
여러분은 지금 여경옥 셰프님의 만행을 보고 계십니다. 네,
아, 여기서 이게 우리끼리 먹는데 뭘. 그게 중요해요.
그렇네요. 죄송해요. 제가 또 사과가 빠릅니다.
아, 그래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저어주기만 하시면 돼요. 지금 와우!
아, 푸짐하네요.
이미 냄새가 이미 냄새가 좋아.
음. 양념 다 털털 털어야죠.
털털 털어서.
소스에 있는 거, 숟가락에 묻은 거. 음.
자, 이렇게 해서 떡이 익을 때까지만 끓여주시면 되는데, 요게 이렇게 해서 조금 쫄고 나면요, 그때 참기름하고 그리고 산초기름 몇 방울만 또르륵 떨어뜨려 주시면 그게 이제 완전 끝이에요.
네. 야, 양도 많고.
제가 좀 손이 크죠?
그러네요. 한 접시 만들어 달라 했더니 한 세 접시 만든 것 같아요. 예. 이건 떡이 커서 떡 하나가 한 접시 나오겠는데요?
아니 근데 이 떡이 진짜 맛있어서
예. 아니, 이걸 내가 다 먹으면 배가 나온단 말이야. 아, 진짜. 할 수 없지 뭐.
배는 이미 좀
할 수 없지 뭐.
배는 이미 좀 나와 있어요.
맛있겠, 맛있어 보여요.
맛있어 보여요.
예, 예. 진짜. 예.
여기에다가 저의 스타일은 사실 그 산초 가루 있잖아요. 그거를 조금 더 얹어가지고 먹기도 하거든요.
예. 어, 좋죠. 근데 산초가루는 좀 씹히지 않나요?
어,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렇게 기름으로만 하셔도 충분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러면은 좀 기, 이렇게 가루를 확 이렇게 얹거나 아니면 아예 화자오를 덩어리로 섞어주셔도 돼요.
음. 네. 음. 음, 그쵸. 산초 덩어리를.
자, 이제 익기, 익기만 기다리면 돼요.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요.
음. 어, 맛있게 익어가네요. 떡도 거의 다 익어가지 않았어요?
네, 거의 다 익어갔어요. 네, 거의 다 익어가요.
음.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 한 일, 이 분.
야, 빨리 먹고 싶어요.
네, 저도 빨리 먹고 싶습니다.
음.
근데 사실 약간 좀 파란 색깔이 없으니까 조금 심심한 듯이 보이기도 하는데, 네, 그래서 파는 없어도 될 것 같고, 돌나물을 이따가 조금 포인트로 위에 토핑으로 얹어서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준비하신 거 있잖아요. 돈나물. 야, 이, 지금이 딱, 딱 좋죠. 음, 우리가. 네. 음.
지금 이 팬이 밑에가 좀 눌어붙어 갖고 제가 계속 젓고 있긴 한데, 여러분들 댁에서 만드실 때는 그냥 물을 조금 넉넉하게 넣으시고, 원래 떡볶이는 사실 약간 매운 떡국 같은 느낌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것도 마라탕 같은 느낌으로 조금 국물 떡볶이처럼 바글바글 끓여갖고 드시는 것도 되게 맛있어요.
음. 어, 또 그렇군요.
야, 지금 다 익었어요, 이제.
아무튼 맛있어 보여요.
네, 아우, 이 탱탱.
예.
얘만 조금 덜 익었고, 어우, 떡 완전 탱탱.
야, 밥을 준비해야 되겠네.
자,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
네.
뜬 거야, 이게?
네? 이렇게 꺼면 돼요.
와우.
자.
아, 이 도마 위에다 합니까?
그렇죠. 뭐 가끔은 또 도마에다 왜 접시를 올렸다 놨나 했는데 상관없어요. 우리가 먹을 거니까. 예.
네. 뜨거워요.
아, 못 들어요? 내가 들을까요?
네, 제가 들게요. 자, 이렇게 떡을 약간 조롱조롱 얹어 놓아 보세요.
음.
그리고 삼겹살을 그 위에다가 싹 얹어서.
아, 진짜 정성스럽게 담는군요. 나 같으면 벌써 다 담았는데. 예? 담고 먹고 있었을 텐데, 아직도 담고 계시네. 음.
잠시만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이렇게 담아서 여기다가 어, 고기를 좀 더 담자. 고기. 고기 모자라.
아.
돌나물을요.
예. 아, 옆에다가, 아.
네. 이렇게 얹어가지고. 자, 참기름을 살짝 두르면요.
예. 또 이 홍신애표 참기름을 또, 어, 갖고 오셨습니다.
아, 제가 이건 연천에서 짜서 제가 쓰는 건데 살짝 두를 때 옆에 돌나물이 너무 센 거가 아니도록 돌나물이랑 같이 이렇게 둘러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 오. 네. 그 참기름은 남, 남아도 놓고 가, 놓고 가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가져가지 마시고.
네. 자, 이렇게 해서 여경옥 소스, 마라소스의 홍신애 떡볶이가 완성됐습니다.
아. 아. 자, 그, 홍,
먹는 시간.
홍신애 씨가 만든 떡볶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봐요. 먹어봐야지.
만들어 본 적 있냐?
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뭐야?
음. 얹어서 얹어서. 음.
아니, 떡볶이만 먹어도 맛있어.
너무 맛있잖아요.
음.
이 소스의 비법은 여경옥 셰프님이 원조입니다, 여러분. 음!
맛있네요. 왜 때려 맛있으면 맛있는 거지.
연근, 연근.
아, 진짜.
연근. 너무 맛있죠?
이게, 음. 떡볶이인데 중국식.
음!
이거 원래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홍신애 씨가 자기 한다고 그래갖고, 음, 뺏겼어요. 음.
여경옥 셰프님이 만드신 천미 소스라는 게 있어요. 근데 오늘 제가 만든 게 약간 그 비슷한 거거든요. 근데 되게 맛있어요.
맛있네요.
그쵸?
음.
약간 뭔가 밸런스가 이렇게 좋은 그런 화자오의 맛.
음.
강추입니다. 강추. 와, 이거 메뉴.
매콤하고 달콤한데, 거기다가 약간 화짜오의 그런 마의 소스가, 마의 향이 딱 오니까, 음, 완전 맛있네요.
음.
완전히 떡볶이에 너무 어울리는 것 같아.
음.
그만 먹어요, 이제.
음.
마무리하고 집에 가야지.
근데 너무 빨리 끝난 거 아니에요? 한 두 개 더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빨리 보내야 되겠어. <laughs>
너무 맛있다.
자기가 먼저, 자기가 맛있다고 하면 어떡해요. 너무 맛있네요. 자, 이게 더 이상 계속 먹으면 그 마무리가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마무리 먼저 하겠습니다. 예. 잘 보셨나요, 여러분? 그 홍신애 마라떡볶이. 네, 이게 마라떡볶이 너무나 사실 되게 맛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이런 식으로 소스 많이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막, 어, 계속 먹네. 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 만들어 보시고 정말 맛있으면 역시 아시죠? 어, 빨리 얘기해 줘야지.
좋아요, 구독. <laughs>
<laughs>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